광주시의 많은 소식 중에 중요한 뉴스만 모아서 요점만 전해드리는 간추린 뉴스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광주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스무 명이 모두 완치됐습니다. 축하 축하! 지난 사월 십일 마지막 확진 환자가 발생한 이후 현재까지 추가 환자가 발생되지 않았고 이로써 완치율 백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짧게는 팔 일에서 길게는 사십이 일 동안 격리 치료를 받았던 분들과 고생하신 관계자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추가 확진 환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세요. 광주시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의 신속한 집행을 위해 추경 예산을 집행하고 긴급재난지원금 티에프팀을 확대 구성하며 총력전에 들어갔습니다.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에는 광주시비 육십육억 원가량이 포함이 되는데요. 십일 일부터 신청이 시작됐죠. 행정복지센터나 은행에 방문해서 신청하실 분은 요일제 잘 확인하시고 십팔 일부터 신청하세요. 광주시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기초수급과 차상위 계층에게 총 삼십구억 원의 한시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대상자에게는 신청 안내문과 문자를 보내드리고 유월 삼십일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을 받는데요. 방문 신청이 어려운 세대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 지난 사월 말부터 광주시 민원상담 콜센터가 시범 운영을 시작했는데요. 상담 첫날부터 재난기본소득 문의 등 전화가 삼천여 건 이상 폭주했다고 합니다. Oh my God. 그래도 우리 콜센터 직원분들이 누굽니까? 그것을 다 해냅니다. 최고! 이렇게 민원의 접점에서 고생하고 계신 상담사분들의 노고를 광주시가 격려하고 응원합니다. 형형색색의 연등들이 줄줄이 수놓은 청석공원. 부처님 오신 날 봉축 점등식이 지난 칠 일 청석공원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부처님 오신 날을 칭송하며 생명의 고귀함과 공동체의 진정한 의미를 밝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광주시 기관단체장 모임인 경암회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광주 시민을 돕기 위해 지급받은 재난기본소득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기부와 더불어 십일 일에는 외국인 근로자의 입국 제한 등으로 인력난의 어려움을 겪는 토마토 농가를 방문해 농촌 일손 돕기와 농산물을 구입해 나눔을 실천했는데요. 이러한 작은 실천이 널리 널리 퍼져서 소상공인과 어려운 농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올해는 마흔여덟 번째 어버이날이었죠. 광주시가 어버이날을 맞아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올바른 자녀 교육으로 건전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타의 귀감을 받은 장한 어버이 세 분과 부모를 극진히 봉양하고 웃어른을 공경하는 효행자 일곱 분에게 경기도지사와 광주시장 표창장이 수여됐는데요. 쑥스러운 마음에 자주 표현하지는 못해도 이날을 빌어 감사의 마음 모두 전하셨죠? 광주시 모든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만나요.